어렸을 때 부모님을 잃고 여동생과 함께 힘들게 살아가다 결국 사채에 손을 대 범죄 조직의 작업장에서 노예처럼 일만 하던 주인공. 주인공은 어느 날 동생이 자살했다는 이야기를 전달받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이었던 동생의 죽음에 주인공은 이성을 잃고 깡패들에게 달려들었고 죽기 직전까지 맞은 주인공은 장기 적출을 위해 수술실로 이동합니다. 희미해져가는 의식 속 주인공은 과거를 후회하고 점점 의식을 잃어가던 그때 눈앞에 보이는 죽었다던 동생, 그리고 달력에 적힌 날짜는 사 년 전. 꿈인가 싶었지만 코로 느껴지는 매연, 손에 잠기는 동생의 손의 감각은 너무나 현실적이었고 현실이라 믿고 이번에는 다르게 살아가기로 하죠. 전생에 깡패회사의 돈을 위하여 게임을 했음에도 상위 랭커였던 주인공은 이번에는 미래의 지식을 이용해 며칠 뒤 발매될 가상현실 게임 샤이닝 로드에서 최고 랭커가 되기로 하죠. 게임을 시작한 주인공은 미래의 지식을 통해 남들보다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비록 멍청한 구석이 있어 엔피씨에게 사기당하기도 하고 미끄러지기도 했지만 주인공이 미래를 안다는 이점은 너무나 뛰어났죠. 우연히 낀 퀘스트에서 숨겨진 왕족을 도와주어 영주가 돼보기도 하고 마법사면서 이상하리만큼 검을 잘 쓰는 할아버지를 만나 가르침을 하사받기도 합니다. 현실에선 전생에 죽었던 형사를 살려내어 과거 자신을 올감했던 깡패 기업에게 복수까지 성공하죠. 최상위 랭커로서 명성도 얻고 현실에서 재벌 삼 세인 남자가 운영하는 길드와 친해져 대기업에게 스폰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던 중 여동생은 대학교에서 남자친구를 만나고 알고 보니 그 남자친구는 재벌 삼 세였으며 마침 자신과 친해진 재벌 삼 세의 동생이었죠. 오랜 기간 친분을 쌓아 믿을 수 있는 집안의 사람인 남자와 동생은 언약식을 진행합니다. 사랑하는 동생이 믿을 수 있는 남자를 만나 결혼하는 행복한 날, 주인공은 이상하게 계속 배가 아파옵니다. 모두가 행복해야 하는 날 계속해서 배가 아프며 정신이 흐려지는. 형님, 이 새끼 웃는데요? 내버려둬. 좋은 꿈이라도 꾸나 보지 뭐. 자, 오늘은 웹소설계에서 영원히 잊혀지지 않는 소설 일 화와 마지막 화만 보면 모든 내용이 이해되는 그저 빛길, 샤이닝 로드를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저는 이 소설을 이천십팔 년 연재된 개정판으로 봤고 이천십 년에 출판된 샤이닝 로드 구판은 본 적이 없어 여러분이 기억하는 소설과 내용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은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소설 화수로 백칠십오 화 총 칠 권의 분량이 사실 전부 다 꿈이었다라는 엔딩으로 이 엔딩을 모르고 본 독자들을 충격과 공포로 끌어들였던 소설인데 나중에 외판에서 연재된 걸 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댓글이 일 화, 이 화 그리고 마지막 화에 몰려있는 걸 볼 수 있죠. 어차피 대부분의 독자분들이 결말은 대충 아실 테니 저는 오늘 이 소설을 읽어본 적 없는 분들을 위해 모두 의미 없게 된 삼에서 백칠십사 화까지의 스토리 그리고 결말 떡밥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흔히 알려진 형님 이 새끼 웃는데요랑 좋은 꿈이라도 꾸나 보지는 실제 대사와 다릅니다.
이게 구판에서는 그 대사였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이건 제가 확인이 안 되네요. 현재 웹 연재판에선 선배님 이 새끼 웃는데요. 그딴 거 신경 쓰지 말고 이거나 배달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제가 이 소설을 보면서 느낀 건 아무리 봐도 처음부터 이 결말을 쓸 생각이 아닌 것 같았다입니다. 소설 이 화에서 꿈이 어쩌고 하는 이야기가 많은데 모두 꿈이 아니라는 걸 강조하고 있었지 사실 꿈이었다란 떡밥이라고 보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그럼 진짜 확실히 떡밥이라 할 수 있는 건 언제 나오냐? 바로 백삼십육 화에 등장합니다. 권수로 치면 육 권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스토리 관련해서 장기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떡밥들이 소설 후반부에 갑자기 사라지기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옛 왕국의 잔당들과 접촉한 건데 뭐 하나 남은 왕족 소녀가 자기 여동생이 생각난다, 안쓰럽다 웬 심파극을 찍더니 나중 가서는 잔당들은 내분 나서 망했고 여동생 같던 소녀는 붙잡혀갔다 이러고 더 이상 언급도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 동생이 언약식, 대충 결혼식을 하는 것도 최초의 떡밥은 백육십구 화, 마지막 화에서 단 육 화 전에 처음 등장하고 주인공이 소설 내내 망하게 하려던 깡패 기업은 개뜬금없이 백칠십삼 화 마지막 전전화에서 망해버립니다. 너무 급전개라는 거죠. 이게 처음부터 빌드업을 했다기엔 그 후반부는 완전한 급전개이고 그 외에 자잘한 떡밥들도 많았는데 다 버려졌습니다. 이건 그냥 소설 더 연재하기 싫어서 대충 전개 마무리하고 어떻게 끝내야 할지 각 안 잡히니까 아 슈발 꿈으로 던져버린 느낌입니다. 옛날 구서적판에서 작가의 말에 주인공은 평행세계로 갔다 혹은 꿈이다 열린 결말로 내려 노렸다는 말도 있는데 이건 제가 구판을 본 적이 없어서 정확히 확인이 안 됩니다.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고 만약 정말 열린 결말을 노렸다면 결혼식에서 주인공이 쓰러지는 연출을 하면 안 됐었죠. 평행세계에서 자신이 죽었다고 현실 자신도 고통을 느끼고 죽는 순간부터 평행세계 이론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카카오페이지에서 댓글을 보면 이 결말을 두고 나름 괜찮았다, 신선했다, 떡밥이 충분했다 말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제가 본 웹 연재판과 서적판은 달랐던 걸까요? 여동생 결혼식도 마지막 화에서 육 화 전에 처음 나오지 않나? 깡패 기업은 개뜬금없이 망하지 않나? 꿈이라는 떡밥도 초반부터 나왔으면 모를까? 칠 권짜리 소설에서 육 권에서 처음 나오고 굉장히 중요하게 묘사된 주인공 히든 직업과 관련된 떡밥들은 싹 다 버려진 게 저는 아무리 봐도 괜찮아 보이진 않네요. 그럼 결말을 제외한 나머지 스토리를 보면 어떨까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호불호는 많이 타겠지만 좋아하는 사람들은 확실히 좋아할 수도 있겠다입니다. 우선 겜판의 영원한 숙명 설정 오류는 상당히 많습니다. 초반부터 산수 틀리고 몇 화 전에 삼 골드가 십이만 원 이랬다가 갑자기 십 골드가 십만 원이 되지 않나? 레벨업 할 때마다 필요 경험치가 두 배씩 오른다고 하지 않나? 참고로 레벨업 할 때마다 두 배씩 오르면 일 레벨 때 필요 경험치가 일이라는 가정하에 사십일 레벨이면 필요 경험치가 조 단위를 넘어갑니다. 작중 주인공 마지막 레벨이 이백 레벨이 넘었으니 더 이상 수치로 표현조차 안 될 것 같네요. 그 외에도 여러 설정 오류들을 가지고 있는데 뭐 이건 게임 판타지면 없는 게 신기한 거니 일단 넘어가고, 스토리는 주인공이 게임하는 메인 스토리보다 사이드 스토리가 많습니다.
현실 깡패기업 이야기, 재벌 이야기, 게임 커뮤니티, 다른 랭커들 등등 주인공이 안 나오는 스토리의 비중이 높고 이 멍청한 주인공은 미래를 알면서 시원시원하게 잘나가질 못합니다. 엔피씨한테 사기당하고 죽기도 하고 호구도 잡히고, 물론 미래를 아는 게 진짜 너무 사기라서 그래도 최상위권 랭커긴 하죠. 이런 주인공이 요즘 양산형 겜판에선 없는 스토리라 호불호는 갈려도 좋아할 사람은 좋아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주인공 지능을 너프한 만큼 조연들 지능이 좀 높은 느낌이 있기도 해서 양산형 겜판처럼 주인공만 대산해서 계속 잘나가는 소설 말고 다른 겜판을 원했다면 좋게 볼만합니다. 뭐 그것도 결말이 저러니 아무 의미가 없지만요. 소설 극초반에는 주인공 감정 묘사도 좀 신경 쓰는 것 같고 게임이란 설정도 잘 부각시키는 것 같더니 나중 가면 그런 거 없이 평범한 겜판이더군요. 급전개전 마지막 에피소드가 게임 판타지의 필수 요소인 무투대회인데 다른 게임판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건 기존의 떡밥들이 회수되는 건 전혀 없고 그냥 주인공 띄워주기용 에피소드라 마지막 에피소드로 삼기에는 이상한 점이 많죠. 제가 여러 플랫폼에 있는 이 소설을 살펴봤는데 사실상 웹 연재판을 본 사람이 거의 없던데 이 소설을 수작이라 기억하고 있다면 과거 미화가 좀 된 게 아닐까 싶네요. 만약에 웹 연재판과 서적판의 스토리가 다르고 서적판에선 결말 떡밥도 더 많았고 떡밥 회수도 잘했다면 모르겠지만요. 제 기준으로는 주인공이 멍청한 거 원했다면 템빨이 훨씬 좋고 메인 스토리 라인이 탄탄한 걸 원한다면 차라리 테이밍 마스터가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건 양산형 겜판 중에서 고른 거고 잘 만든 진지한 겜판을 찾아보면 얼마든지 이거보다 좋은 스토리를 가진 소설을 찾아볼 수 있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 소설을 보기 전에는 처음부터 작가님이 이런 결말을 노리고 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 결말만 알고 안 본 사람들이 많을 테니 소설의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의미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죠. 겜판에서 멍청한 주인공과 그에 반해 나름 똑똑한 조연들은 그나마 좋게 봐줄만 했지만 그렇다고 조연들이 놀랄 만큼 똑똑하지도 않고 등장인물들이 입체적인 것도 아니라 좋게 말하긴 힘드네요. 세상엔 이것보다 훨씬 좋고 잘 만든 소설들이 넘쳐납니다. 뭐 반대로 생각하면 그렇게 딱히 특출날 거 없는 이 소설이 웹소설계에서 어지간한 유명작보다 많이 알려져 있으니 오히려 성공적이었나 생각이 들긴 합니다. 만약에 평범한 급전개 완결이나 연중으로 끝났다면 아무도 기억 못했을 테니 말이죠. 그럼 영상 마치죠.